한미 관세 타결 가능성 높아 조선주 줄 상승. 네, 두 번째 이슈는 조선주 관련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에 이제 관세가 좀 마무리가 된다라는 부분도 긍정적인 포인트인 것 같고요. 조선주 관련한 이슈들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어떤 것들 긍정적으로 보고 계실까요?
일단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나와주면서 그 협상을 하게 된다면 수혜를 보는, 뭐 기존에는 좀 약간 손해를 봤었던 그런 섹터들이 좀 반등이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 뭐 잘 되리라 믿고 좀 관련된 섹터 중에서 좀 조선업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오늘 뭐 주가 흐름도 긍정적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화가 된다라는 그런 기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조선업을 빼놓고 이 생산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산업들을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조선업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를 높게 평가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기관들이 올해 초부터 좀 많이 매수를 했던 그런 섹터고, 이제 은근히 우상향하면서 시세 분출이 계속 나왔던 섹터인데요. 이런 이제 주도주로 올라갔던 종목들 말고 오늘 좀 눈에 띄게 좀 중소형주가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슈 픽으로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조선주 가운데 우리 함진희 파트너님은 어떤 종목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HD현대 미포와 오리엔탈 정공 가져와 주셨는데요. 투자 포인트 같이 체크해 보시죠. 네, HD현대 미포, 오리엔탈 정공 두 종목 가져와 주셨습니다. HD현대 미포 같은 경우는 증권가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들 많이 내놓고 있더라고요. 반면에 오늘 오리엔탈 정공 같은 경우는 좀 약세로 전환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각각 포인트 어떻게 짚어야 될까요?
일단 HD 현대미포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번 정부가 들어서면서 좀 정책적으로 좀 규제가 완화가 돼야 하는 그런 이제 산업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또 이런 이제 조선 섹터에 또 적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규제 특례로 액화 이산화탄소 이제 운반선 수주에 그런 경쟁력을 좀 강화할 수 있는 좀 기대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합병을 통해서 방산 사업 관련해서 또 이제 확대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기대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D 현대미포 하이브리드 배터리 기술이 이제 또 승인이 좀 되면서 이런 호재성 이슈들이 지수와 이 종목에 반영이 좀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신고가가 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제 하나를 가지고 온 이유는 시장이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한다면 시가총액과 상관없이 이제 HD 현대미포처럼 꾸준히 이슈가 나와주고 이런 뭐 규제나 좀 대외적이고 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어느 정도 좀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는 외국인과 기관 수급들이 원활하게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먼저 반응을 하기 때문에 HD 현대미포가 사실 대장주는 아닌데 약간 3대장급으로 좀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봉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신고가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근데 요즘에 뭐 반도체 부분도 그렇고 뭐 AI 로봇도 그렇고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들이 이제 받쳐주면서 계속 그 우상향 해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종목도 지금 이제 수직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종목들의 패턴을 좀 분석을 해보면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가 나올 때 이런 이제 상승하고 있는 이 각 있죠. 이 각이 꺾이지 않는 이상 이 추세대로 좀 눌림목이 오더라도 이제 우상향을 하면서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HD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대형 수급들의 움직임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조선주에 대한 기대감도 좋고, 그리고 기존에 올라갔던 그런 종목들 대비 저는 그렇게 상승폭이 엄청 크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기 때문에 HD 현대미포도 좀 유심히 보시고 관련된 종목들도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오리엔탈 정공입니다. 저는 이제 이 종목을 뭐 자주 공략을 하진 않았지만 이제 한 번씩 조선주들 움직일 때 공략을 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뭐 아까 말씀드렸던 한미 관세 협상 기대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선 기자재 관련된 종목으로 이런 이제 조선주, 뭐 선박, 그다음에 이런 뭐 수주, 뭐 장비, 뭐 부품 이런 얘기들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상승해줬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리엔탈 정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차트상으로 봤을 때 N자 파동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의 N자를 형성하기 전에 작은 N자 파동이 있었죠. 거래량 동반한 상승 흐름이 나올 때 이제 거래량 받쳐줬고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은 다음에 눌리고 이 고점대 돌파하면서 거래량 나올 때마다 이제 급등 시세 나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 나오고 다시 눌렸다가 다시 재차 상승하는 흐름인데 오늘은 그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시장의 영향을 좀 받아서 이 종목이 그 다른 조선주에 비해서 캐파가 작기 때문에 오늘 좀 매수세가 많이 유입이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빠르면 주중에 한번 오늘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서 시세를 한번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돌파 시도하면 이번에도 N자 파동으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조선 기자재 관련된 종목 지금 이제 오리엔탈 정공만 제가 가지고 왔지만 다른 종목들도 좀 의미 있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선주와 조선기자재 같이 한번 체크해 봤는데요. HD현대미포의 경우에는 수급이 이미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또 다른 조선주 대비했을 때 키 맞추기 나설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 주셨고요. 오리엔탈 정공의 경우에는 오늘 이번 주 주중에 후속주로 또 움직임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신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애프터픽 뭘로 꼽아주실까요, 파트너님?
저는 오리엔탈 정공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신고가 구간대에 있고 오리엔탈 정공은 아직 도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전하는 자리에서 한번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가지면서 오리엔탈 정공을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프터픽 오리엔탈 정공으로 꼽아주셨고요. 그 밖에 조선 기자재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짚어주셨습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